그레이하운드에 대해 알아보아요. 그레이하운드는 단순히 빠른 개가 아니라 우아함과 지능, 그리고 독특한 성격을 가진 매력적인 견종이에요. 약 팔천 년 전 동굴 벽화와 유물에서 유사한 개의 모습이 발견되었어요. 그레이하운드는 회색 털에서 유래했다는 설 또는 고대 영어, 고귀하다는 뜻을 가진 그레이와 사냥개라는 뜻을 가진 하운드의 합성어에서 비롯되었다는 설이 있어요. 여러 가지 견종이 있으며 휘핏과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가 반려견으로 인기가 높고 실내 생활에 잘 적응해요. 반면 아프간 하운드나 보르조이는 외모가 독특하고 관리가 까다로울 수 있어요. 유선형의 몸매, 긴 다리, 아치형 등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듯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 빠르게 달릴 수 있어요. 스탠다드 그레이하운드는 최대 시속 약 칠십 킬로미터에서 칠십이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으며 이 속도는 단거리 질주 시에 가능한 수치이며 세계에서 가장 빠른 견종으로 꼽히죠. 그래서 경주견으로도 널리 활용되고 있어요. 참고로 휘핏은 최대 시속 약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이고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는 약 사십 킬로미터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예요. 몸무게는 이십칠 킬로그램에서 삼십이 킬로그램 정도예요. 털은 짧고 부드러우며 색상은 검정, 흰색, 푸른색, 붉은색 등 다양해요. 시력은 이백칠십 도 시야 범위를 가지며 최대 팔백 미터 거리의 움직임도 포착 가능해요. 온화하고 조용한 성격으로 실내에서는 게으른 면모도 보이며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있는 걸 좋아해요. 사회성은 다른 개에게 공격적이지 않지만 토끼 등 작은 동물에 대한 사냥 본능이 강해요. 가족 친화적이어서 아이들에게 관대하며 낯선 사람에게는 다소 냉담할 수 있어요. 지능이 높아 훈련에 잘 반응하며 특히 사회화 훈련이 중요해요. 몇 가지 건강 이슈로는 유전적 질환으로 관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식사 후 격렬한 운동을 할 경우 위 팽창에 의한 복부 팽만 증세가 있을 수 있어 이 경우 매우 위험해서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해요. 마취 및 살충제에 민감해서 일반적인 마취량이 치명적일 수 있어요. 짧은 털 덕분에 손질이 간편하고 부드러운 솔이나 그루밍 장갑으로 가끔 닦아주면 충분해요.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산책이 적당하고 목줄은 반드시 착용해야 해요. 체지방이 적어 겨울엔 강아지 옷이 필수예요. 정기적인 양치질과 귀 청소가 필요해요. 그레이하운드는 겉보기엔 우아하고 날렵하지만 집에서는 조용하고 다정한 반려견이에요. 만약 널찍한 공간과 함께할 시간이 있다면 이 아이는 정말 멋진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.